네, 안녕하십니까, 박정호입니다. 네, 이번 방송 우리바이오와 화일약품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는, 오늘 두 종목이 상한가를 기록을 했는데 두 이제 상승 특징주의 상승 이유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는 시간이 되겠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영상 하단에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 이야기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우선 우리바이오와 화일약품 두 개 모두 동일한 이유로 상한가를 기록을 했다라고 볼 수 있겠고, 도대체 어떤 내용 때문에 움직였냐라고 보면은, 보시면 어제 이제 서울경제에서 이제 오후 5시 54분에 기사가 나왔습니다. 단독으로 산업용 대마 합법화 길 열리나 정부 재배단지 조성 검토라는 기사가 나왔고, 워낙 이제 54분에 나왔으니까 시간에 다니까 영향을 거의 안 주면서 기사가 나왔다라고도 볼 수 있겠는데, 그래서 이 기사로 인해서 이제 우리 바이오라든지 화일약품이라든지 그 외에 다른 종목들도 움직인 종목들이 꽤 있어요. 그래서 그런 종목들이 움직였다라고 볼 수 있겠고, 가장 강했던 두 종목 위주로 좀 이야기를 해보겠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내용을 보면은 기본적으로 농림식품부 안전관리 연구 용역을 진행한다라는 부분이고, 지금 진행을 내용을 했다라는 부분이죠. 보시면 연구 영역을 추진하고 있다. 그래서 연구를 바탕으로 이렇게 내용을 한다라는 거고, 지금 보시면 산업용 대마 시장의 규모라든지 이렇게 나와 있고 쭉 내용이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전 세계적으로 좀 이 대마를 활용한 의료용에 대한 의료용 내지 산업용 이런 식으로 해서 활용을 해서 뭔가 특히나 의료용 같은 경우는 이제 대마를 이제 마취로 이제 좀 대체를 좀 하려고 하는 그런 부분도 있고, 그러한 부분이 있다라고 볼 수 있겠고, 그래서 이 시장이 전 세계적으로 커지고 있는 부분이고, 전 세계적인 그런 액션들이 나오고 있는 부분이다 보니까 우리나라도 검토를 하고 있는 부분이다. 그래서 이제 새로운 이제 정체된 농가 소득 돌파에 대한 부분도 생각을 해볼 수가 있겠고, 새로운 이제 먹거리, 물론 이게 의료용 같은 경우로 했을 때는 굉장히 먹거리가 지금 이것뿐만 아니라 더 커질 가능성도 저는 좀 생각을 해볼 수가 있겠는데, 하여튼 많이 좀 확장성이 있지 않을까 싶고, 그에 따라서 기업들의 차세대 먹거리를 좀 생각을 해볼 수가 있는 부분이다라고도 볼 수 있겠죠. 그래서 이러한 부분인데 이에 따라서 움직인 게 이제 우리바이오 화일약품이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기대감을 통해서 움직였다라고 보실 수가 있겠고, 우리바이오 같은 경우 과거 기사를 좀 살펴보면은, 과거 기사를 살펴보면 작년 12월에 나온 기사인데, 보시면 의료용 대마 수직형 식물공장 재배 본격화. 그래서 의료용 이제 대마 관련된 대표적인 좀 종목 중에 하나다라고 표현을 해볼 수가 있겠고, 그 다음에 또 추가로 이제 화일약품 같은 경우는 지금은 거래가 정지되어 있는데 오성첨단 소재의 자회사의 지분을 49% 확보를 했고, 이 자회사가 이제 대마 관련된 뭔가 일을 하고 있는 기업이다라고 볼 수가 있겠어요. 그래서 그에 따라서 뭐 움직임이 나왔다라고 볼 수 있겠고, 지난번에 이제 미국의 대선 때 바이든이 이제 대마의 합법화에 대한 공약이 있었다 보니까 그러면서 이제 오성첨단 소재가 바이든 관련주로 굉장히 움직였던 측면도 있었는데, 뭐 지금 거래 정지가 돼 있고, 화일약품이 이제 오성첨단 소재의 뭐 자회사에 대한 부분을 관련된 자회사에 대한 부분의 지분이 있다 보니까 부각이 됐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특히나 그리고 화일약품에 대해서 조금 더 이야기를 해보면, 화일약품 같은 경우는 이제 본업보다도 약품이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의약품 쪽인데 이 본업보다도 이제 투자 쪽으로서 액션을 많이 하고 있는 기업이에요. 그래서 이제 화일약품이 이제 어떤 기업에 이제 투자를 했다, 투자를 했고 지분이 있다. 근데 그 기업이 뭔가 부각되는 이슈가 타면은 그것에 따라서 이제 화일약품이 부각이 되면서 주가가 움직일 수도 있다라는 것도 체크를 해볼 수 있겠고, 오늘 같은 경우도 결국에는 그래서 움직였다라는 거죠. 그래서 그렇게 볼 수 있는 부분이다라고 보시면 되겠고, 차트로 넘어가서 보면은 일단 우리바이오 같은 경우는 이제 차트를 보면은 현재 뭐 강한 흐름이 앞에 이제 있었었고, 그 이후에 이제 주가가 계속적으로 다운되었습니다. 그리고 특히나 여기서 이제 좀 잡아주다가 여기서 이제 어떻게 보면 좀 잡아준 기간이 조금 부족하다면 부족하고, 이 앞에 기간에 비하면 적당하자면 적당하다라고도 볼 수 있겠고, 어떻게 보면 이렇게 바로 치거나 이렇게 했다가 살짝 움직였다 이렇게도 갈만도 했는데 오히려 빠졌어요. 빠졌고 그 지켜준 흐름이 결국에 요 자리, 여기 지금 보시면 치고 올라갔다가 여기 요 자리 다시 치기 전에 요런 라인에서 지켜주고선 잡아주고선 움직임이 나왔다. 그리고 특히 이제 차트를 크게 보면 여기 보시면 직전에 이렇게 60과 120 이동평균 한번 찔러주고선 이렇게, 그리고 여기도 한번 찔러주고선 여기 찔러줬죠. 찔러주고선 뭔가 이제 사전적인 이제 주가의 움직임이 나오기 전에 사전적인 몸풀기성 움직임이 어느 정도 있었던 가운데서 한번 치면서 이렇게 움직임이 나왔다. 시가 살짝 뜨고서 이렇게 움직임이 나왔다라는 것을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런 흐름이 나왔고, 또 분봉 같은 경우 보면은 이렇게 지금 이제 오늘 같은 경우 오늘 시장을 간단하게 또 이야기를 하면서 또 이야기를 해보면, 저는 이 시간에서 강했던 흐름인 수산주가 이제 오전에 반짝 해줬고, 그 다음에 시멘트의 재고 물량이 며칠치밖에 없다라는 이야기가 나오면서 고려시멘트를 중심으로 해서 움직임이 나왔었다가 주저앉았는데, 그런 가운데서도 이제 시멘트 종목들이 움직이는 가운데서도 이제 조금씩 조금씩 잘 움직이고 있었어요. 움직이다가 이제 시멘트 관련된 종목들이 좀 주저앉으면서 치고 나가고, 또 대마가 이제 대마 관련된 종목들이 시장의 대표적인 이제 테마로서 주도 테마로서 움직임을 한 오늘 하루였다라고도 볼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특히 이제 뭐 우리바이오가 이런 식으로 흐름이 나왔고, 화일약품 같은 경우가 이제 처음부터 움직이진 않았고 중간에 튀면서 움직임이 좀 나오면서 상한가는 먼저 기록을 했다라는 것을 좀 체크를 해볼 수가 있겠고, 보시다시피 여기서 그냥 이제 쭉 달려버리는 45도로 달려버리는 흐름이었다라고 볼 수 있겠고, 화일약품 차트 보면은 이제 이 종목은 이제 굉장히 얘도 뭐 위에 이런 식으로 흐름이 나왔고 계속적으로 62이동평에서 계속 저항 맞았죠. 계속 저항 맞으면서 움직임이 나왔고 계속 빠졌죠. 저항 맞으면서 쭉 빠지고 거의 뭐 미끄럼틀이고 뭐 수준으로 이제 45도로 쭉 막 빠졌는데, 그 이후에 이제 한번 찔러주고선 이제 다시 안착을 좀 했어요. 안착을 하고 이제 움직임이 좀 나왔었고, 여기 보시면 이렇게 꼬리들이 좀 윗꼬리들이 달리다가 이렇게 움직임이 나오고, 특히 그 120 이동평에서 한번 건드리고 살짝 안착했다가 다시 밀렸다가 22 이동평에서 지켜주면서 빵 쏘는 흐름 나왔다라는 것을 볼 수 있겠으며, 또 추가로 보시면 이제 이러한 이제 흐름이 나오기 전에 지금 계속적으로 밀려 내려왔잖아요. 내려오는 과정 속에서 어디서 저점을 잡았냐라고 봤을 때는 2,000원 정도에서 뭐 살짝 여기서 깨고 살짝 하여튼 뭐 근처죠. 여기서 잡았는데 그 구간이 이제 넘어가서 보면은 여기다. 여기는 어디냐라고 봤을 때는 이제 코로나가 초기에 발생하면서 이제 급락을 했던 3월 이제 19일이 시장 저점을 찍었었죠. 시장 저점을 찍었었죠. 그때 이후에 이제 움직임이 나왔고 그러면서 시세가 나온 그 구간이다라는 거. 그래서 여기 이제 갭 상승을 하면서 상한가를 기록한 이 구간, 이 갭의 공간 구간에서 조금 지켜주면서 움직임이 저점을 잡고서 움직임이 나왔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잡고선 한번 이렇게 기간 조정 조금 해주고, 이 긴, 긴 하락에 비해서는 이 기간 조정 값이 사실은 조금 부족한 감이 있긴 하지만 어쨌든 그리고선 재료를 갖고선 상한가를 기록을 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두 종목 모두 이제 상한가를 기록을 했기 때문에 이런 강한 좀 특히나 이제 이 종목 같은 경우 굉장히 이제 이동평균선이 이제 몰려가는 과정 속에서 이렇게 수렴을 하는 과정 속에서 뚫고 나온 화끈한 상한가이기 때문에 굉장히 좀 주목을 해보면 좋을 것 같다라고 볼 수 있겠고, 조정 시에 굉장히 주목을 하면서 좋은 흐름이 나오는지, 그리고 또 추가로 아니면 내일 시가 높이 뜨고 한번 그냥 바로 쳐버리면서 윗꼬리를 달고 미끄러지는지 여부도 좀 체크를 해보면 좋을 것 같다라고도 볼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뭐 다시 한번 우리바이오도 체크를 해보면 이동평균선 얘 같은 경우는 여기 매물 좀 있다라는 거, 상한가 유지했지만 매물 좀 있어서 이걸 어떻게 해결하고 움직일 건지에 대해서도 생각을 해보면 좋을 것 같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항상 이렇게 이제 강한 이제 이슈를 갖고 시장에서 이제 중심에 서서 상한가를 기록을 한 종목들 같은 경우는 항상 좀 살펴보면 주식을 하는데 많은 도움이 될 것이다라고 정리를 해보면서 영상 마무리해 보도록 하겠고, 영상 하단에 보시면 설명과 댓글 부분에 동일한 링크가 들어갑니다. 이 링크 타고 들어오시면 제가 운영하는 무료 카톡방으로 입장을 할 수 있고, 입장하시면 여러가지 장주 시장 관련 코멘트, 속보 관련된 부분, 여러가지 부분들 올려드린 부분 있으니까 이 부분 참고해보시면 주식하시는데 많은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상 박정호였습니다. 네, 감사합니다.